안녕하세요. 영크리에이터 2기 안녕 내집팀의 허유진입니다. 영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영상을 편집하고 제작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는데요. 특히 팀원들이 영상 편집을 너무 잘해주고 기획도 너무 잘해줘서 저도 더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LH의 다양한 사업들 집중해서 바라볼 테니까 LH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LH 영크리에이터 2기 안녕 내 집의 박시연입니다. 네, 반년간에 이제 LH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면서 몰랐던 LH의 다양한 사업에 대해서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그 사업을 저희가 만든 영상으로 홍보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뜻깊은 활동이었습니다. 앞으로 LH의 다양한 사업도 관심을 가지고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LH의 많은 사업과 활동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LH 서포터즈 2기 안녕내집팀의 이선영입니다. 약 6개월 동안 LH 서포터즈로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다른 서포터즈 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도 만들어주셔서 즐겁게 활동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다양한 영상을 만들어 보면서 제 영상 만드는 능력도 키우고 저희 팀원들과 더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LH의 많은 사업들과 청년들을 위한 지원 혜택 같은 것도 많이 응원하고 찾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